긴 겨울 동안 움츠리고 있어서인지 오소리는 길고 날카로운 앞발톱으로 열심히 땅을 파며 이제 근육을 풀어 활동을 시작하려는 모습으로 우리 앞에 다가들었다. 그 오소리 앞에 간신히 땅속에서 나와 햇빛을 즐기던 뱀이 첫 번째 희생물로 등장한다. 개구리나 뱀, 열매 등을 먹는 잡식성이며 대식가로 알려진 오소리는 뱀 한 마리로 겨우내 굶주렸던 허기를 채우기는 어림도 없다는 듯 다른 먹이를 찾다가 아무래도 주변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느꼈던지 짧은 다리로 뒤뚱거리며 험한 모습이 카메라에 잡힌 것은 밤꽃이 눈처럼 날리던 대낮 무렵이었다. 이제 걸음마를 갓 배운 듯한 새끼 노루 두 마리가 애처로운 소리를 내며 콩밭 사이를 배회하고 있었다. 여린 콩잎새의 향기가 세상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이들을 유혹한 것이다. 알록달록한 무늬는 훌륭한 위장복 구실을 하지만 금방 탄로난 모습으로 카메라에 다가온다. 그 작은 몸체는 새끼가 한 달도 채 안 된 어린 것으로 보였다. 그러나 정작 콩밭의 유혹에 넘어간 건 어미였다. 엉겹결에 새끼들을 놔두고 숲속으로 도망쳐온 어미 노루의 어리석을 정도로 순박한 눈엔 안타까움이 서려 있었다. 그렇지만 어떻게 해볼 방도가 없는 듯 되돌아 뛰어가는 어미 노루의 모습에서 어쩔 수 없는 연민의 정이 배어오고 있다.
노루는 우리
새끼를 낳는다. 새끼들의 이런 무늬는 이들이 자기 몸을 방어하기 위한 보호색인 것이다. 이런 무늬는 성체가 되면서 점차 없어지고 그 동물 고유의 채색으로 변한다.